안녕하세요, 김입니다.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인데요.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해볼 컨텐츠는 바로 신규 쿠키 나가지고 한번 눈염 소금 해보고 마닥 해보고 트로피 한번 가볼게요. 일단은 앞에 보시죠. 이번 신규 쿠키 크림소다 맛 쿠키 나왔습니다. 한번 봐볼게요. 능력은 18초 6초마다 이런 능력 쓰고요. 그 다음 사탕 배워볼게요. 사탕은 이렇게 생겼네요. 나왔고, 그 다음에 신규 펫도 봐볼게요. 신규 펫 이름은 뽀글방울. 능력은 24.9초 5초마다 능력 발동하면서 이런 점수 줍니다. 여러분 이렇게 나왔어요. 그러면 트로피 경기 한번 가볼게요, 여러분. 기비가 미리 조합 안 했어요. 한번 가볼게요. 이제는 핸드폰으로 하니까 더 빠르겠죠, 여러분. 세팅 해줄게요. 됐죠? 한번 가볼게요. 갑시다. 한번 가볼게요, 여러분. 그리고 또 다음 영상은 저기 가볼게요. 저기 가볼게요. 훈련소 가볼게요, 여러분. 알겠죠? 구독해주세요. 잡혔죠? 한번 가볼게요. 신규 쿠키 트로피 경기 보기 전에 기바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. 구독 한 번씩 주세요. 가볼게요. 갑시다. 이제 핸드폰으로 할 겁니다, 여러분. 한번 가볼게요. 일단 능력은 이런 식으로 쓰네요. 일단 다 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 써요. 이런 식으로. 능력은 괜찮은데, 여러분. 일단 가볼게요. 저는 몇 장 나오나. 그리고 또 이번 신규 쿠키, 신규 스키도 나왔습니다. 그것도 다시 찍어볼게요. 예쁘게 나왔더라고요.
벌써 9천만 원 나왔고, 잘 보고 주고요, 여러분. 이제 빨리 보고 주고, 벌써 1억 5천, 아, 9천 여기서 1억 6천 이제 써주고, 이제 빨리 먹어주고, 여기서 또 잡았네. 아, 배체력 까비. 점수는 거의 2억 800 정도 나왔네요, 여러분. 건너뛰기 해주고, 그러면 여기까지 해볼게요. 네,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킹 오븐브레이크 오늘 신규 쿠키 크림소다맛 쿠키 한번 봐봤습니다. 닉네임 소개해보고 말답해보고 트로피 경기 가봤는데요. 결과는 2억 800 나왔네요. 그리고 또 다음 영상은 훈련소 한번 가볼게요. 여러분 구독해주세요. 그러면 재밌었나요, 여러분? 템템 댓글 쏘시고 기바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누르셨죠. 그럼 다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 때 만납시다. 안녕.